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루토입니다. 이제는 그냥 나루토 관리자를 안하고 그냥 나루토라 그럴게요. 오늘은 제가 차크라를 사용을 하고 차크라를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게 처음에 수련을 시작하려고 그러면은 정말 뭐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그걸 했었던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음. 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했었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몸의 기운을 이렇게 한 점으로 모아가지고 발사하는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게 바로 볼펜 연타예요. 보시면은 이 소리 들리시나요? 이 소리? 이거 편집 하나도 안 한 겁니다. 예, 이거 제가 해가지고 전에 뭐 진호급 명예의 전당까지 올랐었는데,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간혹 가다가 조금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속도가 해봤자 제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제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한계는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아무리 빨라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압도적 거의 기계 수준으로 되거든요. 그게 옛날부터 이거를 계속 수련해왔어가지고 이쪽 어깨랑 이 손목의 그 기를, 그러니까 차크라를 치는 방법을 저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였죠. 나중에 그게 이제 발산이 돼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영상을 이제 손목으로 바꾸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잠시만요. 예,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알려드리면은 이게 이 볼펜 연타를 하기 위해서는 차크라를 어깨랑 이 팔 쪽에 실어야 되는데, 이게 아무리 그래도 약간의 근육은 필요해요. 그 차크라를 실을 만한 그 조건이 돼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도 약간의 그 운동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차크라를 사용을 하려면은. 예, 쌓는 방법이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발산을 하면서 소모를 하고 다시 들어오고 소모를 하고 다시 들어오고, 자연적으로 기는 들어오기 때문에, 차크라는 들어오기 때문에 계속 소모를 해줘야 되거든요. 저 이제 소모를 하는 방법으로 어릴 때는 되게 볼펜 연타를 많이 했어요. 이게 제가 일부러 한 건 아닌데, 그런 목적으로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지금부터 가이드, 강의를 해드리면은, 처음에는 이 어깨랑 삼두랑, 어깨랑 이 뒤에 근육, 이 삼두 근육이랑 이어지는 곳에다 힘을 꽉 줘요. 그럴 때 이제 이 어깨, 팔은 어깨에 딱 붙이고 고정된 자세를 하고, 요 직, 여기는 직각 수직의 형태를 한 다음에 수직 형태를 하고, 손목은 요 뒤쪽을 요 책상에 딱 대요. 그러면 이제 지지대가 됐고, 여기, 여기서 들어오는 힘이 이렇게 딱 해서 요렇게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요, 요렇게 힘을 준 상태에서 손목에다 힘을 빡 줘요. 그럼 이게 조금씩 떨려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조금씩 떨리는 게. 예, 지금 이게 기가 가득 차가지고 차크라 가득 차가지고 발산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손목에다 힘을 주고 밑에도 이렇게 딱딱딱딱 하면은, 딱딱딱딱 하면은 이제 일반인들은 이 정도 속도까지 나와요. 진짜 빨리 하는 사람이 이 정도 속도까지 나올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거는 기계죠, 기계. 이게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속도예요. 저 태어나서 저보다 빨리 치는 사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음. 그 이유는 이제 남, 이제 일반인들은 그냥 힘으로 이걸 하려고 그러고, 저는 이제 차크라를 사용하기 때문이죠. 자, 지금 보여드리면은 엄청 빠르죠? 지금 이 순간에 점을 백 개도 넘게 찍었어요. 음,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걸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그 근육을 되게 많이 사용하지도 않는데도 순식간에 힘이 다 빠져나가거든요. 이거를 한 삼십 초만 해도 엄청 오래 하는 거예요. 예. 이걸 계속 수련을 하다 보면은 차크라가 쌓이게 되고, 이제 저처럼 조금씩 이제 기운을 발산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어, 오늘은 뭐 이렇게 깊은 얘기할 게 아니라서 잠시만요. 오늘은 되게 길게 얘기할 게 아니라서 여기까지 하고, 사실 이게 조명이 나가가지고 조명이 나가고 앞에 스탠드 갖다 해갖고 얼굴이 너무 하얗게 나오고 부끄럽네요. 어쨌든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laughs> 이렇게 여러분도 열심히 차크라를 수련을 해가지고 저처럼 이제, 어, 화둔 같은 것도 좀 써보고 그럴 수 있도록 수련을 한번 해보세요. 닌자 달리기 전에 이건 먼저예요. 왜냐면 닌자 달리기도 하면은 늘긴 느는데 이걸 같이 병행해야지 좀 늘지, 닌자 달리기만 하면은 안 늘어요. 속도가 안 늘고 그냥 주변 사람들한테 오타쿠 소리만 듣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수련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끝내지? 오늘부터 이제 저는 계속 영상을 찍어갖고 올리면서 이 차크라를 수련하는 방법, 그리고 어, 차크라를 수련하는 방법, 그리고 어, 닌자의 길을 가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하다 보니까 뭐 제가 뭐 그렇게 대단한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닌데 유명한 사람들 많이 연락 오고 여기저기서 많이 도와주신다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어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뭐 페이스북도 페이스북인데 뭐 영상은 유튜브 쪽이 더 많이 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쪽에도 같이 올릴 예정이니까 예, 구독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